안녕하세요, 차이지티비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폭염주의 경보 문자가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차이지티비에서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특가 물량을 준비했습니다. 판매되지 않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할인을 대폭 상향하여 이용 가능토록 준비했다고 하니 얼마나 저렴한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은 익스클루시브와 캘리그래피로 구성된 장기렌트 차량입니다. 유월달 생산돼 물량들로 할인이 크다는 특징이 있으며 유월까지였던 개별 소비세 할인 혜택까지 적용돼 출고된 차량이라 현재보다 좀 더 저렴하게 이용 가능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준비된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은 블랙 그리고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며 실내 시트는 인디고 브라운 투톤으로 통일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모두 차량가가 오천을 넘어가며 웬만한 편의 옵션은 모두 포함된 차량이라 볼 수 있겠네요. 화면의 견적은 육십 개월 기준 보증금별 장기렌트 견적입니다. 단순 예시견적이며 계약 조건에 따라 월비용은 달라지니 자세한 상담을 통해 내게 맞는 견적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정상 납기는 약 삼 개월 정도로 짧지 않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차이지티비를 통해서 좀 더 할인된 좋은 조건의 차량 굉장히 빠르게 출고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장기렌트, 리스 관련 상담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금융사 비교 견적과 일 대일 맞춤 견적을 카카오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더 좋은 자동차 소식과 프로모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차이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